자, 센티미터라고 하는 것을 단위로 하는 그 자 있죠. 자를 이용해서는 길이를 어떻게 잴까요? 이 단원에서는요, 요 부분이 출제율이 되게 높아요. 뭐 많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 집중하세요. 자, 물건의 한 끝을 눈금 영에서 시작해서 길이를 잽니다. 친구들이 보통 보면요, 어, 자를 사용하지 못하는 친구들, 아직 나는 방법을 모르는데 라고 하는 친구들은 여기 끝에다 대는 친구들이 많아요. 자 끝에다 대는 게 아니고요. 자에서 영에 이렇게 눈금이 있는 부분 있죠? 거기에다가 물건의 한쪽 끝을 이렇게 갖다 댑니다. 그리고 다른 쪽에 있는 끝 있죠? 거기에서 만나는 그 수를 살펴보면 되는 거죠. 자, 연필의 다른 끝에 있는 자의 눈금을 읽습니다. 여기 팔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단위는 센티미터죠. 팔 센티미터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친구들이 물건의 그 길이를 잴 때요. 여기 영부터 시작을 하면 다른 쪽 끝에 있는 그 수를 읽어서 센티미터라고 표현을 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. 근데요, 어, 만약에 영이 아닌 부분에서 시작하면 어떨까요? 물건의 한 끝을 눈금 영이 아닌 한 눈금에서 시작해서 길이를 잰다라고 해요. 지우개의 길이를 재려고 하는데요. 한쪽 끝을 이에다 맞춰놨어요. 자, 그리고 오에서 끝났다라 그러면 어떤 친구들이 어, 이거 오 센티미터예요 라고 하나요? 아니에요. 시작이 영에서 시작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에서 오까지를 생각해주면, 자, 일 센티미터가 하나, 둘, 셋만큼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삼 센티미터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지우개의 한쪽 끝이 어디에 있는지 먼저 살펴보고 다른 한쪽 끝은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고 일 센티미터가 세 번이구나. 그러니까 삼 센티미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니면은요, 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. 자, 끝에 있는 것 중에서 큰 수 오에서요, 어, 다른 한쪽 끝 작은 수 이를 빼주면 삼이 되죠. 해서 삼 센티미터를 구해줄 수도 있으니까요. 이거 간단한 방법인 것 같아요. 친구들이 요 내용도 같이 잘 알아두세요. 자로 물건의 길이를 재는 거 중요합니다.